자, 그러면은 공포와 용암, 이번에는 레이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렇게 혼자나 둘이 살 수 있는 게임은 그런 것 때문에 질릴 일은 없잖아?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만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이렇게 혼자나 둘이 사는 게임은 그냥, 그냥 소소하게 그냥 친구들이랑 하고 막 그러면 되니까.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만은 과연 통할까요? 어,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
멀티 안 먹을 걸 고려하고 그냥, 그냥 궤도 왕창 지어야겠다.
두려움? 의구심?
그리고 한 이십 분 지나면은 본진 미네랄 다 캘 테니까 그때서 멀티 먹읍시다.
둘 다가 아닐까요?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수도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어때, 어때요 제 전략? 그러면 레이너는 멀티의 그 효용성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사령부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있으면 좋은 거고 없으면 없는 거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 공포 면역인 사령관은 안 나오나?
어, 테리, 지금 남은 시간이 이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우리 궤도 밖으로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괜찮다고요? 아, 예, 괜찮다고 하네요.
아, 레이너 이동, 이동속 겁나 빠른 거 진짜 간만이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좋군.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쪽을 주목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밴시 하나로 균열 두 개는, 두 개는 자를 수 있겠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그런 점에서 좋은, 좋은 선택 같은데? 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아, 내가 처리할게요, 둘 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나 반응으로 안 지워졌다 나 지금.
부속 건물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거 좀 때려줘요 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균열 때문에 딜을 못 넣겠어. 아, 되겠다 되겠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삼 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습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잠깐만요. 이거 이거 좀 잡고. 일단 랠리 찍어놨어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아, 피 오야. 피 오 남았어 저거.
전쟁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피 오 남았어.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히페론이랑 수정, 수정 챙겨야겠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할게요.
문제 없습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신호 수신 중.
어디 있어?
시간 증폭 활성화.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호위병력 왜 안 나왔냐 아직? 죽인 건가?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이상 뭐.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아래 있는 것도 제가 처리할게요. 펜시 불렀음. 아, 거기가, 거기까지 찍었어. 거기까지 찍었어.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편해요? 근데 확실히 레이너 있으니까 이게 좋네. 수비 범위가 좀 괜찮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밴시가 일단은 공사, 균열 처리가 굉장히 좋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저거는 못 잡겠는데? 잠깐 한 단 쉬어야겠다. 세번 두기? 오케이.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쪽. 이쪽도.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이쪽도. 이건 제가 때려도 되겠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허미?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수정, 수정을 좀 방치해도 괜찮겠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습도 막을 겸 균열도 깰 겸.
업그레이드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은폐 유닛 같군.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잠깐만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 레이너 좋다잉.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마린 하나 찍었어요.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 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 위기일까요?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거 둘 다 처리할까요, 제가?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걔는 호위병력 있어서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잠깐만요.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네, 좀만 도와줘. 잠깐만요. 해방 떨굴게요. 멸자를 죽이지를 못해, 애들이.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하, 좁아. 집이 겁나 좁네, 그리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동맹 기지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동시 분석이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 스튜디오 안이 긴장감으로 가득 차면서 말을 할 수 없을 지경이지만 <laughs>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요.
아, 그냥 스캔 뿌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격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그 기회 갖다 버려라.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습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사령부가 업그레이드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새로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이제 남은 시간은 이 분이라고 합니다. 아, 사령관들이 좀 더 분발해줬으면 좋겠군요.
드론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환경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 일을 해냈군요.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기다리고 있었음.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러시아 프라임 지평선을 뒤흔들고 있군요.
여기만, 여기만 밀면은 대부분은 반 정도는 확보했다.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공포 섞는 개사기다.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저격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이쪽에 명, 이 말이 하나 뿌릴게요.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아, 일로 모여서 가자. 일로 모여서 가자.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 하하, 대리의 말.
나이스! 수정 개좋구요. 수정씨 개좋구. 이쪽만 뚫으면 돼. 이쪽만 뚫으면 된다. 아니, 뭐 맞았는데 애들 다 산게? 아니, 뭐 맞았는데 다 산게? 아니, 아무것도 안 맞았는데 그냥 지, 지 맘대로 다 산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아니, 수험 같은 거 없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아, 나 지금 공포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가.
벨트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광물지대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사 분. 그건 뛰어가서 해결하고, 적수정 갖고 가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뭐 벌써 또 지지마?
믿으셔도 좋습니다.
아니 왜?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오, 테리, 지금 남은 시간이 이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우리 궤도 밖으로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괜찮다고요? 아, 예, 괜찮다고 하네요.
아 진짜.
사령관의 일꾼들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안정화 장치를 가동할 수 있을 텐데요. 채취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너는 왜 또 왔어? 가, 수정 가지고 수정 수정 갔던 데로 가라고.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내일은 없다는 각오로 수정을 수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기 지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출동 준비.
어룡룡이 다시 지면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쉣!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두 개? 이쪽에 세 개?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음,
뭔 일 있어요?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이제 마지막 일 분입니다. 방송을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최악의 결과가 발생한다 해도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베이지링크
삼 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지금 있는 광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나머지 세 개, 이것만 갖고 가면 된다. 이것만 갖고 가면 된다. 이것만 갖고 가면 된다.
깜짝이야.
오씨.
마세요.
정신없어. 아, 진짜 정신 개없네.
내는 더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들.
아, 예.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보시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아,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우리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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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 집에 가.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끝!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이
아, 저 정신, 정신 일도 없다, 진짜.
아, 둘 다가 아닐까요?
막 말, 말할 시간도 없고, 진짜 개바빠.
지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일까요?
와. 아, 깨긴 깼네. <laughs> 깨긴 깼네.